안녕하세요, 서현수입니다. 아, 또 컨트롤박스가 나갑니다. 이 컨트롤박스는 뭐냐면은 요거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우리 쓰는 엔진 분무기, 엔진 고압 분무기죠. 어, 여기 뭐 농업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공업용 하수구 청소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농업용으로 사용하시는 분이 이제 전화를 주셨습니다. 전화를 주셔가지고 요거를 조금 만들고 싶다 해서 이제 엔진을 이제 자동으로 시동을 걸어, 아, 자동이야, 이거 리모컨으로 시동을 걸어주고, 리모컨으로 시동을 걸거나 또 리모컨으로 끌 수도 있습니다. 끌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액추에이터, 액추에이터를 쓸 수도 있고, 액추에이터 요거는 이제 알피엠 조정할 때 씁니다. 요거 같은 경우 요렇게 요거 아래 위로 바를 해가지고 아래 위로 움직이게 하고, 또는 이제 바이패스 밸브를 만듭니다. 바이패스를 밸브를 만들어서 이제 압을 안 걸리게 해주는 그런 장치도 있습니다. 엔진을 시동 건 상태에서 압력을 내리는 거죠. 엔진을 자꾸 껐다 켰다 하려고 하면은 이제 조금 이제 그러니까 엔진이 끄고 켜고 하면 힘들거든요. 예를 들면 알피엠을 높인 상태에서는 엔진을 시동을 켜면 잘 안 걸려요. 이거 왜냐하면 고압 분무기 압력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바이패스를 시켜가지고 압력을 덜 줍니다. 덜 주거나 또는 그게 안 되면은 이제 보통 이제 하수 청소하시는 분들은 이제 알, 액추에이터나 이런 걸 달아가지고 알피엠을 청소하게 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하시고, 요거 제일 먼저 이제 하시면은 지금 요거, 이거는 이제 디씨 십이 볼트 사양입니다. 디씨 십이 볼트에서 뭐 차량이나 또는 어, 엔진 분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십이 볼트 배터리로 쓰거든요. 십이 볼트 배터리로 쓰니까 거기다 연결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여기 에스엠피에스 직류 전원을 해서 여기 십이 볼트를 입력해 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단자대 연결하는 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자대 연결하는 거는 뭐 어렵진 않은데 요게 엔진마다 좀 특성이 있어요. 일단 요 디씨 십이 볼트는 들어가는 선입니다. 들어가고 엔진 시동에 보면은 컴 있고 엔오하고 엔씨가 있잖아요. 보통 보면은 컴하고 엔씨, 컴에 보통 플러스가 들어가고 엔씨에다가 보통 시동 그 스타트 모터에 그 뭐랄까, 뭐라 하더라, 이거 릴레이 그 전기선이 있거든요. 그게 들어갑니다. 보통 key on, key on 하면 십이 볼트 들어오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연결하시면 돼요. 그 굵은 거 말고 그 뭡니까 이게, 아 정확하게 <laughs> 스타트 모터 위에 보면은 거기 전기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 대용량 전기 말고 조그만 전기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거기 연결하시면 이제 자동으로 전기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엔진 시동, 엔진 정지는 엔진 정지 같은 경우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엔진 정지가 이제 보면 고압 그 이제 기계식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가 이제 발전기 이제 뭐라 해나 그 어, 또 벌써 요, <laughs> 그 발전기에 보면은 그 돌아가는 그 점화 코일이 있습니다. 점화 코일에서 자동으로 도는데, 어, 신형 같은 경우는 점화 코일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에 전기가 들어가서 이제 작동되는 게 있고, 이제 아니면 이제 시동이 자체가 이제 우리가 버튼을 누르잖아요. 버튼 누르면 시동이 꺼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시동을 눌러서 끄는 역할이 있습니다. 눌러서 끄면은 그 두 선을 당겨 가지고 컴하고 엔오투라고 연결하시면 되고, 아까 스타 엔진 시동도 이제 그 보통 플러스 선이거든요. 플러스 선하고 엔진 스타트 딱 켰을 때 플러스 들어온 전기가 있어요. 그쪽 연결하시면 돼요.
엔씨 같은 경우는 이제 특수한 상황에 사용하는 거니까 일단 보통 그렇게 연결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한번 전화를 주시면은, 지금 일단은 뭐 요걸 같은 경우 제가 판매를 잘 안 하는 게, 이거는 기존에 있는 발전기를 좀 뜯어 고쳐야 돼요. 뜯어 고쳐 가지고 배선을 테스트 가지고 찾아낼 수 있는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다 하셔가지고 요거를 발송은 해드리는데 살짝 조금 걱정은 되죠. <laughs> 예. 하여튼 그래서 요렇게 하시고 만약 전화 주시면은 그거 좀 더 상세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 어, 밸브는 디씨 십이 볼트용인데 뭐 이십사 볼트 쓰셔도 돼요. 좀 속도만 좀 늦어지니까. 요거는 아까 했지만 요거 전동 밸브를 다셔야 되고, 아니면 알피엠을 조정하려고 하면 액추에이터 같은 거 요런 거 쓰셔도 되고, 경광등은 이제 전기가 들어오면은 요 돌게 됩니다. 요 경광등은 같이 보내드리니까 키 on 하면 뱅글뱅글 도니까 이제 원격 제어 중이니까 혹시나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누가 만지면 안 되겠죠. 만지지 말았고 요게 원격으로 시동이 걸릴 수 있으니까 그 뱅글뱅글 돌게 경광등을 요렇게 붙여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하시고, 어, 요거는 이제 제일 먼저 받으시면은 요렇게 연결하시고 난 다음에, 어, 요거는 위에 봐야 됩니다. 위에. 이거 여기 위에 위쪽에 있어요. 밑에는 보통 이제 뭐 잘 안 보이니까 잘 안 보이고 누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뭐 위쪽으로 배치를 합니다. 요거를 이 스위치를 앞쪽으로 배치해도 위쪽으로 배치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했지만, 어, 고압 분무기용이기 때문에 위쪽에 제가 볼 때 옆으로는 아마 좀 만지기 힘들 거예요. 힘들고 자꾸 걸리적거리니까 제가 위쪽으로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어, 비는 간단한 비는 맞아야 되는데 계속되는 비는 맞으면 안 되니까, 만약에 안 쓰시면은 비를 안 쓰시게 되면 여기다가 비닐 같은 거 하나 덮어 놓으시면 되겠죠. 뭐 어차피 그 쓸 일은 잘 없으니까. 자, 요렇게 해서 처음에 안 쓰실 때는 항상 눌러 놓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전기가 들어서 방전이 돼 버리거든요. 우리 이게 키 on 해도 다시 방전이 되니까 키를 요렇게 딱 켜시면은 돌려서 켜게 되거든요. 켜면 이렇게 경광등이 요렇게 됩니다. 여기 좀 불 들어오죠. 요렇게 해서 이제 엔진 시동을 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아, 이거 좀 불이 잘, 여기 녹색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녹색 불 들어오고 엔진 정지를 하면 요렇게 정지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작동, 작동을 하면 액추에이터가 요렇게 돌아요. 만약에 정지 요렇게 사 번 하면은 사 번은 이제 알피엠을 내리거나 그런 건데, 요렇게 액추에이터가 내려오고 밸브가 닫히죠. 요렇게. 요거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요거는 이제 그 요 둘 중에 하나만 쓰셔도 돼요. 하나만 쓰시고, 뭐 사실 두 개 같이는 사용 안 하는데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는 이제 설치해 놓은 거고, 아, 요건 알피엠이 내리는 거, 만약 알피엠 올리면 요 액추에이터만 보시면 요렇게 내가지고 하면서 땡기, 땡기게 됩니다. 땡기거나 이제 밀면서 이제 그 알피엠 올리게 됩니다. 올-, 올리거나 또는 요거를 이제 바이패스 같은 경우는 닫아버리죠. 닫으면서 이제 그 뭐랄까 이거 우리 고압 분무기 안에 그 압력을 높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작동을 하게 되면은 요렇게 어둡거나도 작동을 하면 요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요렇게 작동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똑같아요. 두 개, 두 개 똑같아요. 두 개가 이제 나가는데 요쪽으로 하셔도 되고 뭐 요렇게 하셔도 되고.
요거는 이제 사용하는 용도마다 좀 다르니까 어, 자기가 이제 어떻게 사용할 건지 그걸 정확하게 정립을 한 다음에 어, 제 개인적으로 엔진식 고압 분무기 같은 경우는 액추에이터보다는 이, 이 밸브를 다시는 게 나아요. 바이패스 밸브나 이제 쓰리웨이 밸브나 이런 거 달으셔가지고 어, 그 압력 자체가 안 쌓이게 만들어주는 게 차라리 편합니다. 엔진을 이제 꺼버리면은 어, 아겠지만 엔진을 끈 상태잖아요. 꺼버리고 난 다음에 원래는 시동이 잘 걸려요. 시동이 잘 걸리는데 어, 압력이 이게 전기 배터리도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게 리모컨이 작동이 안 될 수가 있고, 왜냐하면 전압 강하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요거 엔진을 시동 건 상태에서는 가능하면 요거 바이패스 밸브를 달아 가지고 어, 움직이는 게 사실은 좀 더 편합니다. 그러면 이제 엔진이 시동 걸린 상태에서 이제 그 우리가 쓰는 약치는 그 밸브의 압력을 빼버리거든요. 빼버리면서 이제 압력이 안 걸리죠. 그 상태에서 이제 뭐 이래저래 옮기로 한 다음에 다시 이제 그 압력을 높여주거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동을 껐다 켰다 하면은 아시겠지만 시동을 끄고 켜고 하는 거는 사실은 엔진을 별로 안 좋습니다. 그거는 아까 했지만 알피엠이 높은 상태에서 엔진 분무기 압력까지 걸려 있잖아요. 그럼 시동 걸기가 좀 더 어려워요, 이게. 그런 단점이 있으니까 만약에 사용해 보시고 아 이거 못하겠다, 이제 못, 원래는 엔진 시동 끄고 켜는 것만 하고 이제 뭐 보통 알피엠을 고정시켜 놓는데 어 만약 시동이 해서 안 걸리잖아요. 안 걸리면 바이패스를 시키는 게 맞습니다. 밸브를 다셔 가지고 하겠지만 바이패스를 시켜 가지고 그렇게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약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어, 좀 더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